정말 이런 것들만 하면은 정말 나의 보증금이 100% 지켜지는 거냐? 아니라고 답을 드려요. 100% 안전한 경우는요, 딱 두 가지밖에 없어요. 네, 안녕하세요. 실전 법률을 알려드리는 현창윤 변호사입니다. 네, 오늘 제가 여러분께 전달해드릴 이야기는요, 이 전세금, 여러분들의 전세금을 100% 지킬 수 있는 방법이라는 제목으로 영상을 만들려고 해요. 이 전세제도에 대해서는 상당히 많이 궁금해 하시고 저도 할 말이 좀 많이 있어서 한 5부작 정도로 여러분들께 최대한 상세하게 많은 정보를 좀 드리려고 하고 있어요. 오늘 첫 번째 영상인데, 이 전세금 100% 지킬 수 있는 방법이 있느냐라는 질문을 많이 받았어요. 여러분의 전세 보증금을 100% 지킬 수 있는 방법이 몇 가지나 된다고 생각하세요? 자, 전입신고하고 확정일자 하는 것은 정말 기초적인 거고요. 그 다음에 선순위 근저당권 확인하고 전세권 설정, 이런 정보들이 많이 있어요. 정말 이런 것들만 하면은 정말 나의 보증금이 100% 지켜지는 거냐? 아니라고 답을 드려요. 여러분들의 전세보증금이 처음 계약할 때부터 끝날 때까지 100% 안전한 경우는요, 딱 두 가지밖에 없어요. 현행 주택임대차 보호법상 이 최우선 변제권, 이 최우선 변제권 범위 내에 있는 보증금의 경우, 그 다음으로는 이 SGI 서울보증보험이나 허그, 이 주택도시보증공사에서 하는 보증보험 외에는 완전히 100% 클리어하게 안전한 경우는 없다라고 말씀을 드려요. 사실 여러 가지 조치들이 많이 있죠. 전입신고나 확정일자, 근저당권 설정 등기 보기, 많은 조치들이 있는데, 이런 조치들을 다 취하시더라도 항상 관심 있게 보시고 여러분들이 경계를 하셔야 여러분들의 보증금을 100% 지킬 수가 있어요. 오늘은요, 주택임대차 보호법상 최우선 변제권 범위 내 또는 이 보증보험, 이 두 경우는 거의 100%에 수렴하게 여러분의 보증금이 지켜지니까 약간의 예외는 있지만, 이 경우는 사실 오늘 영상을 더 보지 않으셔도 됩니다. 뭐 인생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상식적으로 알아두시면 더 좋겠고요. 어쨌든 오늘 영상에서는 이 두 가지 제도를 제외한 나머지 경우에 왜 여러분들의 보증금이 안전하지 않은가, 그거에 대해서 설명 좀 드리려고 해요. 이제 본론으로 들어와서 이 시중에 있는 정보들, 뭐 유튜브나 블로그에 있는 정보들 중에서 전입신고나 확정일자만 잘 지키면은 여러분들의 보증금이 안전하다라는 법률 상식이 좀 있는데, 반만 맞는 말이죠. 이 전입신고와 확정일자는 여러분들의 보증금을 지키기 위해서 이 우선 변제권과 이 대항력을 발생시키기 위한 최소한의 이 필요 조건이지 충분 조건이 아니에요. 최근에는 이 갭투자, 전세 갭투자라는 것이 굉장히 전국적으로 유행하고 있었죠. 지금도 이 갭투자 많이 하고 계시는데, 그로 인한 피해도 전국적으로 동시다발적으로 발생하고 있어요. 이와 관련된 소송도 폭증하고 있죠. 저도 일주일에도 몇 번씩 이런 상담을 진행하고 있는데, 이 전입신고와 확정일자를 해두었음에도 불구하고 보증금을 받지 못하는 경우가 속출하고 있어요.
제가 이런 사건을 진행하면서 가끔씩 화가 나는 경우가 많이 보여요. 전입신고를 하고 확정일자를 하고 등기부도 좀 꼼꼼히 봤음에도 불구하고 여러분들의 보증금을 지키지 못하는 경우가 다소간에 발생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모든 수단과 방법을 동원해서 여러분들을 도와드립니다만 이미 피해가 발생할 상황에서는 어느 정도의 피해는 감수할 수밖에 없습니다. 어쨌든 여러분께서 알아두셔야 될 것은 이 전입신고와 확정일자, 이거는 최소한이고 충분 조건은 아니다. 왜 그럴까요? 그 대표적인 이유 중 하나가 이 높은 전세가율을 뽑을 수가 있어요. 여러분들이 전입신고와 확정일자 외에도 전세가율이라는 것을 법률 상식으로 잘 알아두셔야 되는데, 일반적으로 말할 때 시가 대비 전세가의 비율을 말하는 거죠. 이 교과서적으로 말할 때 이 전세가율이 60%를 넘어서 70%, 80%가 넘어간다면 이 주택, 이 부동산은 위험군으로 분류될 수가 있어요. 그런데 현실에는 어떻죠? 이 80%, 90%, 심지어 100%가 넘어가는 전세도 존재합니다. 만약 여러분의 집의 가격이 1억 원이고 여러분들의 보증금, 전세금이 8천만 원이면 이 집의 전세가율은 80%인 거죠. 그리고 당연하게 선순위 근저당권이 있다면 그 전세가율에 합산해서 계산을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1억 원의 집에 근저당이 5천만 원이 들어있고 여러분들 보증금이 2천만 원이라면 이 집의 전세가율은 70%가 되겠죠. 자, 이런 식으로 계산을 하시는 건데, 그러니까 등기부를 확인하시고 여러분들이 선순위 근저당권이 있다면 당연히 피해야 할 위험군이겠지만, 선순위 근저당권이 없더라도 여러분들의 보증금이 이 시가 대비 너무 많다면 이거 역시도 위험군인 거예요. 시중에 있는 이 블로그나 이런 정보 중에서 이 선순위 근저당권이 있는지 없는지 하고 전입신고 확정일자가 잘 되어 있는지만 주로 많이 다뤄지는데, 여러분들이 정말 간과하지 말아야 될 게 이 전세가율이 과다하게 높지 않은지입니다. 전입신고와 확정일자를 잘 해두었더라도, 그리고 등기부도 꼼꼼히 봐서 이 근저당권이 선순위로 없는 것을 확인했음에도 불구하고 이 전세가율 개념을 잘 모르시면 결국 손해볼 수가 있는 거죠. 제가 상담했던 사례 중에는 이 전세가율이 100%를 넘어서 110%인 경우도 있었어요. 소위 시가보다 전세금이 더 높은 경우에는 전세자금 대출도 잘 안 나오고 전세보증보험도 되지가 않아요. 여러분들이 법률 상식으로 이 시가까지가 여러분들 확인하셔야 될 부분이라고 알아두셔야 되겠습니다. 전세가율 어떻게 알아봅니까? 예, 궁금하실 텐데 여러분들의 보증금이야 당연히 알고 계시겠죠? 계약서에 있으니까. 그러면 이제 분자를 아니까 이 분모, 집의 시가를 알아야 되겠죠. 그런데 이 시가 아는 거 어떻게 하죠? 첫 번째로는 이 공인중개사에게 계약을 도와주고 계시는 이 공인중개사분에게 직접 물어보는 경우입니다. 이 공인중개사는 당연히 부동산 전문가로서 이 부동산의 시가를 여러분에게 정확하게 알려줘야 될 의무가 있어요. 그런데 간혹 가다가 이 공인중개사분이나 이 중개보조원분이 여러분들에게 시가를 제대로 알려주지 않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 경우에는 이 KB 부동산 시세나 요즘에는 뭐 호갱노노 이런 어플을 보더라도 시가가 나오곤 하거든요. 근데 이 주택의 경우에는 잘 확인하기 힘들 수 있어요. 이 주택이나 이 다가구 주택 같은 경우에는 이 호수별로 시가가 산정되는 게 아니라 이 주택 전체를 시가로 산정하기 때문에 좀 힘든 경우는 있습니다. 그런 경우에는 어쩔 수 없이 공인중개사 분께 의지할 수밖에 없는데, 가능하면 이 KB 부동산 시세나 이 호갱노노 같은 어플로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을 좀 추천드립니다. 자, 그러면은 이 분자 분모를 알게 되었으니까 이 전세가율이 산정이 되겠죠. 분자에는 당연히 여러분들 선순위의 근저당권이 포함되어야 될 겁니다. 이렇게 해서 산정된 전세가율이 높으면 높을수록 여러분의 리스크가 있는 것이고, 특히 60%를 넘어서 80%, 90%를 넘어간다면 이거는 만약에 상황에 따라서 이 집이 경매가 된다면 여러분들이 이 보증금을 확보하지 못할 수 있는 가능성이 커지는 겁니다. 여러분이 전입신고를 하고 확정을 했다고 하더라도 일정 부분의 피해를 막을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이런 집이다, 전세가율이 높은 집이다 라고 한다면은 여러분들이 계속 경계하고 주시하고 이 집의 시가가 떨어지진 않는지, 아니면 임대인의 재산 상황이 안 좋아지고 있지 않는지를 계속해서 주시하셔야 여러분들의 보증금을 지킬 수가 있겠죠. 당연히 여러분들이 처음 들어가실 때 이 전세가율이 높은지 좀 위험군이 아닌지를 체크하시는 것이 가장 중요하고요. 지금이라도 아셨다면 지속적으로 시가를 체크하시고 임대인과도 지속적으로 연락도 좀 하시고 만약에 상황에 대비해서 예방책을 미리미리 만들어 두시는 게 좋겠죠. 그리고 한 가지 당부의 말씀을 드리자면요, 여러분들이 집을 보러 다니시다가 정말 많은 집을 보러 가셔서 지쳐있는 상태에서 아, 정말 이 집이구나 하는 때가 있을 거예요. 그러면 등기부가 좀 미심쩍고 그래도 그 집을 계약하신 경우가 있어요. 이 집이야 라는 느낌이 들더라도 만약에 등기부나 어떤 임대인하고 연락이 잘 안 된다든가 좀 미심적인 부분이 있으면 반드시 좀 과감하게 계약을 중지시키고 이런 내용들을 한 번 더 확인하고 체크하는 그런 과정을 좀 거치셔야 될 겁니다. 여러분들의 보증금은 굉장히 큰 돈이고 다시 모으려면은 굉장히 고통스러운 거 저도 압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의 돈을 소중하게 여기시고 돌다리도 두들겨 본다는 심정으로 한 번 더 확인하시는 습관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영상에서는 여러분들의 보증금이 왜 100% 안전하지 않은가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고요. 다음 영상에서는 여러분들이 전셋집을 구할 때와 계약이 종료되고 나서 어떤 조치를 취하고 어떤 점을 주의하셔야 여러분들의 보증금을 지킬 수 있는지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사기당하지 마시고 좋은 하루 되세요. 현변이었습니다.